막 그런 카더 그러니까 만약 만약에 이런 얘기 많이 나와. 만약에. 음. 만약에 우리 뭐 일본 여행을 다 같이 가게 된다면 막 이러면서 음. 막 그래서 막 우리끼리 막 얘기를 했었거든. 어, 이세돌 다 같이. 근데 아이네 언니 뭐라는지 알아? 자기는 디즈니랜드? 디즈니랜드였나? 그 모르겠다. 어, 뭐 거기 가 거기 가서 일주일 동안 있을 테니까 너네들끼리 놀다 와라. 이래. 내가 뭔 소리냐면서 당장 포대기 들고 가가지고 아이네 언니 등에다가 엎어가지고 어 진짜 업고 다녀야 돼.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무조건 같이 다녀야 한다면서. <laughs> 자, 아이네 언니, 아, 난 여기서 행복하게 디즈니랜드에서 일주일 있을 테니까 너희들 놀자. 이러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바로. 그 아인 언니가 이들 너무 싫어 이러면서. 어. <laughs> 어.